어.
엄마 아빠 퇴근 후에 포항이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에프씨 안양 대 포항 경기가 있는 날인데요. 아, 포항의 두 번째 만남. 아, 첫 번째 만남은 졌지만 두 번째 만남은 꼭 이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에프씨 안양 화이팅! 사장님 악수해?
아, 어.
여러분 악수해요?
어, 빨리 빨리. 어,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결국 사진을 찍었다.
응. 이건 뭐예요?
제발?
응.
아빠 이건 어떻게 보여줘?
찍어.
즐겁고 안전한 경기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바티랑 우유도 찍었죠? 아.
오.
암양이 하면 삼 초 만에.
가... 그 누구예요?
저 이거 보고 못한 줄 알았어, 거꾸로 보고. 와, 역시 박종현 이벤트니까 박종현 주네요. 어, 멋있어요, 박종현. 어, 내...
나가라고.
이창용!
우리 선수들 환영해 주십시오.
백 경기 출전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아, 이번 안양 카드 어, 묵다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두 개를 사봤는데요. 전 진짜 묵다 하나 나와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강철혁 대표님, 안양시 서울베이 조인주 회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바로 나오면. 아, 최동범! 박종현 선수 나오네.
오!
김영찬!
김영찬 좋다.
김보경! 또 없는 거, 또 없는 거. 이제.
어?
박정현! 진짜 나왔어, 내가 말하니까. 와, 또 없는 거, 또 없는 거. 안양 구단. 최대호! 최대호! 어, 김지훈 없잖아!
어.
김지훈! 어, 좋아요.
못다.
못다 마테우스 야구 셋 중에 진짜 좋아.
마테우스. 이렇게 식진사 마치고 곧 경기를 오! 까메!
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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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구 나왔구나. 진짜 나왔구나, 야구. 와, 야구 나왔어, 야구. 와, 어디서 봐도 야구.
오, 야구 좋아.
야, 나 셋 중에 원한 거 진짜 뭐 나왔다, 지금 오늘. 와, 야구. 입니다, 야구.
그러네.
와.
아야, 아야, 부셔버려 포항!
열정의 펼칠 우리 보라빛 선수들에게 우리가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오, 좋아, 좋아.
어떤 것에도 불합리한 일이 우리는 용감 무쌍해.